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었던 얘기가 한 가지가 있었었어요. 제가 이제 딥스나 벤치프레스 하실 때 흔히들 실수하시는 것들 제가 영상을 올려서 많은 분들이 참 좋게 봐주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더라고. 여러분들 생각 떠오르시는 거 없으세요? 그립. 대체 어느 정도 위치에다가 그립을 잡아야 되는지. 그쵸? 이거 생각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굉장히 이게 넓게 잡아야 되는지 좁게 잡아야 되는지 이거 굉장히 헷갈린단 말이야. 제가 그립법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바를 어떻게 잡아야지 손목에 부담이 없는지. 그거는 제가 지금 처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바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게 바벨이에요. 원판을 없앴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게 바벨이야. 그럼 본인이 잡으실 때 여기다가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 왜냐하면은 이게 앞으로 떨어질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계신데, 초보자분들은 중량이 낮을 때는 이게 손목에 부담이 그렇게 많이 안 가요. 근데 이게 습관이 돼버리면 중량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손목에 걸리는 스트레스가 엄청나죠. 이거 나중에 가면 분명히 탈나요. 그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요 엄지와 검지 사이에 봉을 견착시킨 다음에 잡아주세요. 일자로 잡았죠. 그럼 이렇게 잡아도 사실 안 빠져요. 근데 사실 이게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중량이 약간 앞으로 쏠리는 듯한 느낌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만 뒤로 제끼셔서 봉이 내 손목과 내 전완근과 수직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으면 내 전완근보다 약간 지금 앞쪽으로 봉이 쏠려 있죠. 약간만 뒤로 옮기셔서 이 봉의 위치가, 바의 위치가 내 이 전완근을 기준으로 했을 때 꼭지점에 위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손목의 부담감도 없고요. 제가 그때 팔꿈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그랬잖아. 수직으로 눌리는 중량은 사실 관절에 그렇게 큰 스트레스를 주진 못해요. 하지만 이게 각도가 꺾였을 때는 내 손목이 버텨내야 될 무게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각목을 수직으로 눌러서는 부러뜨릴 수 없어요. 기울여서 부러뜨리시게 되면은 십분의 일도 안 되는 힘으로 이 각목을 부러뜨릴 수 있다는 거 생각을 해보시면 무게가 수직으로 걸리면 관절에 주어지는 부담을 많이 줄이실 수가 있다는 거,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손목이 아프신 분들 꼭 생각해 보시고, 그럼 우리가 바의 위치를 생각을 해보시면 이거는 봉이 없어도 설명이 가능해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나란히 해보세요. 벤치프레스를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가슴의 이완 수축, 이완 수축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란히 하신 상태에서 너무 이렇게 하면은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내려가게 되면 뭔가 사람이 자세가 소심해져. 옆으로 벌리면은 손목에 굉장히 많은 부담이 되고, 그쵸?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손목이 이렇게 움직이기 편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관절이에요. 근데 내가 너무 그립을 좁게 잡으면 팔꿈치가 옆으로 가면서 내가 손목이 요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럼 손목에 또 부담이 굉장히 많이 나가죠. 그러니까 그 정도보다는 약간 요거는 본인이 거울을 보시면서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벌린 상태에서 본인이 해보세요. 자, 가슴을 내밀고, 가슴을 내미는 게 첫 번째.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요 넓이는 본인이 한번 잘 해보시고, 요거는 본인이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땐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한 뼘 정도만 옆으로 가셔서 봉을 잡으셨을 때 내려갈 때 손목에 부담도 없고요. 올리셨을 때, 거울을 보고 쭉 올리셨을 때 지금 가슴이 수축을 하는지, 이 상태에서는 가슴이 수축이 안 되죠, 여러분. 이거 거울 보고 혼자 본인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일단 본인의 그립의 위치. 결국 벤치프레스는 가슴의 이완, 최대 수축까지를 잘 일으켜야 운동을 잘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거울을 보시고 가슴을 내밀고 앞으로 나란히 한 뼘 정도 옆으로 가서 가슴 수축이 끝까지 되는지 거울을 보시고 무게 없이 수축이 잘 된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는 본인 수축이 잘 안 돼요. 지금 안 되죠? 해봐. 아, 요 정도 했더니 이완과 수축이 잘 돼. 그러면은 벤치프레스 하실 때도 그 그립으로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셨나요, 지금? 이해가 안 되셨으면 다시 한번. <coughs> 봉을 들지 않고, 봉을 들어버리면 본인이 긴장을 해버려요. 특히나 초보자분들. 그러니까 본인이 봉을 들지 않은 상태에서 거울을 보세요. 가슴을 내민다. 앞으로 나란히 한 뼘 정도 옆으로 간 상태에서 본인이 수축을 끝까지 할 수 있는지 이거를 거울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본인이 가슴을 수축을 잘 할 수 있는지. 이게 이완 수축, 이완 수축이 되는 것까지 보이시려고 그러시면은 근 볼륨이 좀 어느 정도 있으셔야 되겠지만 본인이 느낌으로는 알 수 있잖아요. 너무 넓어지면은 수축이 안 돼요. 이완도 하기가 쉽지가 않고. 그러니까 요거를 본인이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하시면서 아, 요 정도 위치니까 가장 수축이 잘 되더라. 그 넓이를 생각을 하셨다가 벤치프레스 하실 때 그 그립 그대로 잡으시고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근데 제가 해보니까, 저도 이제 거울 보고 연습 많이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자, 가슴 내밀고 앞으로 나란히 한 뼘 정도만 옆으로 했을 때 저는 가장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일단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앞으로 나란히 가슴 내밀고 앞으로 나란히 한 뼘 정도 옆으로 가서 잡으신 다음에 해보시고요. 자기가 거기서 오차 범위 내에서 왔다 갔다 해보시면서 가장 느낌이 좋은 곳으로 그립을 잡으시면 가장 좋은 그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